뭐 하자는 거야? 빼자는 거지. 넘긴다는 뜻이 아니야. 알겠어? 넘길 수가 없잖아. 근데 뭘 넘겨? 넘기는 게 아니라고. 뭐 하는 거라고? 빼는 거랑 넘기는 거 달라. 잉? 그래서 fx 플러스 y에 뭐? 빼기 fx를 뭐로 나눠? Y로 나누고 limit y가 영으로 가는 거야. 됩니까? 자, 그럼 다 적어야 돼. limit y가 영으로 갈 때 y분의 이와이 플러스 일의 fx에 플러스 이의 x제곱의 fy 플러스 이엑스와이 빼기 얼마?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. 에프엑스 날라가지 하나가. 됐죠? 여기서 y, y를 처리할 수 있는 걸 다 처리해줘야겠죠? 자, 이거 y 처리돼야 안 돼? 얘 처리돼야 안 돼? 안 되지? 얘는 자, 되는 거 적어.
예,
뭐 돼? 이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integ limit y가 영으로 갈 때 y분의 뭐? 이엑스 제곱 곱하기 에프와이인 거야. 그게 f prime 뭐라고? 똑같아, 풀이가. 얘만 해석하면 끝나는 거지? 이계도함수가 존재한다는 말이 미분 가능하다는 뜻이잖아. 그럼 이게 존재한다는 거잖아. 그럼 분모가 영이잖아. 근데 영이 안 되잖아. 첫 번째 뭐? 에프 영이 영. 자, 지금 똥오줌 구별해보자. y가 변수지? 그럼 얘는 상수지? 그럼 얘는 뭐가 돼? f prime 영. 따라와. 그래서 이에프엑스 더, 이게, 이게 뭐라고 이게?
음,
f prime 영이 얼마래? 그래서 플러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인 거야. 이게 f prime x인 거라고. 따라와. 한 번 더 뭐 하면 돼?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? f double prime x는 이의 f prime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된다고. 맞아, 맞아. 여기 뭐만 넣으면 돼? 영 넣으면 답인 거지. 그럼 영 넣으면
마이너스
이 double prime 영은 이의 마이너스 prime 영에 플러스 일인 거지. 아니, 맞지? 맞잖아. 이게 영이니까, 일이니까.
예,
근데 f prime 영이 어딨냐?
마이너스 이, 아, 마이너스 일. 위 문제 있어.
문제.
여기 마이너스 이게 얼마야? 이게 답인 거지. 자, 똑같이 푸는 거야. 무조건 저렇게 풀면 다 풀려. 이렇게.